자, 또 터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찰이 슝, 떡이도 슝. 어어, 떡이야, 천천히. 찰이 다리 다쳤나 보다. 떡, 어어, 아, 발 뒤꿈치 다쳤어요. 떡떡이 아빠가 천천히 가라 그랬잖아. 찰이랑 부딪힌다고. 천천히 가요, 천천히. 어. <laughs> 너무 빠른데? 슝. 슝. 어, 떡떡이 좀 천천히 가요, 천천히. 너무 빨라. 어, 정리됐으면 또 가볼까요? 아하, 부딪혔네. 아야, 아빠 부딪혔다. 아빠 부딪히면 아빠도 아파요.